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광명종합주방설비입니다. 음, 오늘은 경기도 군포시에 위치한 어, 프랜차이즈 목구멍에 왔습니다. 주방에 들어갈 냉장고, 간택기, 세척기 등 주방 기기와 집기를 어, 설치 납품하러 왔는데요. 시작해볼까요? 인테리어가 어, 모던하면서도 되게 뉴트럴적인 감각이 어, 너무 좋은데요? 이제 업소용 주방기기 가득 채워볼까요? 홀에 들어갈 의자 세팅도 끝났습니다. 검수할 기물들을 박스에서 지금 열고 있어요. 꼼꼼하게 하나씩 검수 중인데요. 저희 광명이 잘하는 거 확실하게, 꼼꼼하게, 신속하게입니다.
이거고요. 아, 자른 거요?
좋은 고기가 맛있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어, 뉴트럴한 어, 인테리어에 활발하게 가맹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목구멍인데요. 광명과도 함께 상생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주방이 마무리됐는데요. 보실까요? 오늘도 주방기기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어떤 업종을 고민하시든 광명과 함께 하시면 시작부터 다릅니다. 주방의 정석, 광명으로 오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